Auto Nexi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에서는 최신 차량을 보다 명확하고 현실적인 시선으로 깊이 있게 살펴봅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이천이십육 KGM 무쏘 럭셔리 에스유브이로 케이지엠이 추구하는 새로운 프리미엄 방향성을 잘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무쏘라는 이름은 오랫동안 강인함과 내구성의 상징이었지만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는 여기에 고급스러움과 현대적인 감각이 더해지며 한 단계 진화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KGM 무쏘 럭셔리 에스유브이는 첫인상부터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차체는 전체적으로 당당하고 균형 잡힌 비율을 갖추고 있으며 도로 위에서 묵직하고 안정적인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전면부에는 넓고 입체적인 그릴이 자리 잡고 있어 차량의 고급스러움과 힘있는 성격을 동시에 강조합니다. 이 그릴은 슬림한 엘이디 헤드램프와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세련되고 미래적인 인상을 완성합니다. 주간주행 등의 디자인 또한 정교해 낮과 밤 모두에서 무쏘만의 아이덴티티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무쏘 럭셔리 에스유브이의 탄탄한 차체 라인이 더욱 돋보입니다. 부드러우면서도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이 차체를 따라 이어지며 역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큼직한 휠 아치는 대형 알로이 휠과 어우러져 에스유브이다운 강인함을 강조하고 동시에 프리미엄 모델다운 세련된 분위기를 유지합니다. 크롬 장식은 과하지 않게 적용되어 고급감을 높이면서도 전체 디자인의 균형을 해치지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도시와 아웃도어 환경 모두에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후면부 디자인 역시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럽습니다. 가로로 길게 배치된 엘이디 테일램프는 차체를 더욱 넓어 보이게 만들며 안정감을 더합니다. 테일게이트는 단순하지만 입체적인 조형으로 마무리되어 있으며 범퍼 디자인에서는 실용성과 견고함이 느껴집니다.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육 KGM 무쏘 럭셔리 에스유브이 외관은 전통적인 에스유브이 강인함과 현대적인 럭셔리 감각을 조화롭게 결합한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무쏘 럭셔리 에스유브이가 추구하는 프리미엄 콘셉트가 더욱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실내 공간은 넉넉하고 개방감이 뛰어나며 고급 소재가 곳곳에 사용되어 탑승자에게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부드러운 촉감의 마감재와 정교한 스티치가 적용된 시트는 고급 에스유브이에 걸맞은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좌석 설계에도 신경 쓴 모습입니다. 대시보드는 깔끔하고 직관적인 레이아웃을 갖추고 있으며 중앙에는 대형 디스플레이가 배치되어 다양한 기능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내비게이션, 멀티미디어, 스마트폰 연동 기능 등을 지원하며 반응 속도와 사용성 면에서도 만족스러운 수준을 보여줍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선명한 그래픽으로 주행 정보와 차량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운전 중 집중도를 높여줍니다. 실내 전반은 화려함보다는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 장시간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KGM 무쏘 럭셔리 에스유브이는 강력하면서도 부드러운 주행 성능을 목표로 개발되었습니다. 엔진은 충분한 출력과 토크를 제공해 일상주행은 물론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여유로운 가속 성능을 보여줍니다. 특히 저속부터 중속 영역까지의 반응이 안정적이어서 도심 주행 시에도 부담 없이 운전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승차감과 안정성 사이에서 균형을 잘 맞춘 모습입니다. 노면의 잔진동은 효과적으로 걸러주면서도 코너링 시에는 차체를 안정적으로 지지해줍니다. 이를 통해 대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운전이 어렵지 않고 운전자에게 신뢰감을 주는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스티어링은 적당한 무게감을 가지고 있어 고급 에스유브이다운 차분한 느낌을 전달하며 장거리 주행 시에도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또한 무쏘 럭셔리 에스유브이는 다양한 주행 환경을 고려한 설계를 통해 실용성까지 확보했습니다. 도심, 고속도로, 그리고 험로에 이르기까지 상황에 맞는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하도록 조율되어 있어 한 대의 차량으로 다양한 라이프스타일을 소화할 수 있습니다. 연비 효율 역시 동급 대비 경쟁력 있는 수준을 목표로 하여 성능과 효율의 균형을 중시하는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종합해보면 이천이십육 KGM 무쏘 럭셔리 에스유브이는 강인한 전통 위에 현대적인 고급스러움을 더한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외관에서는 존재감과 세련미를, 실내에서는 편안함과 기술력을, 그리고 주행 성능에서는 안정감과 여유로움을 고루 갖추고 있습니다. 실용성과 프리미엄 감성을 동시에 원하는 소비자라면 충분히 주목할 만한 에스유브이입니다. Auto Nexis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매력적인 차량들을 계속해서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